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이동기지 공략 영상입니다. 이동기지 뭐 전체적인 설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에 옛날에 찍은 영상에서 좀 개념을 좀 알려드렸는데 조금 그래도 좀 많이 모르신 분들이 계셔요. 특히 가장 중요한 기술 연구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모르신 분들이 많습니다. 일단 이 기술 연구 같은 경우는 레벨 올릴 때 뭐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 이런 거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예, 여기 현재 연구실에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원을 소모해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 자, 보시면은 일단은 뭐 공용, 시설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 보시면은 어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음, 뭐 대성공 확률 증가, 뭐 유형 증가, 뭐 시간 감소 여러 가지 있죠. 어, 괜찮습니다. 이것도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솔직히 대성공 확률 이런 거는 약간 부가적인 느낌입니다. 결국 이런 것도 육성, 이제 원정 캐릭터 육성해가지고 쓰면은 결국 올라가기 때문에 이것도, 그리고 이게 안 올라간다 해서 뭐 성장이 더디거나 그런 느낌은 크게 안 들거든요. 그리고 뭐 시설 같은 경우에서도 뭐 획득 전력 증가, 뭐 바로 밑에 있는 저장량 증가 이런 것들은 결국 다 커버가 됩니다. 근데 전투 쪽은 아예 커버가 안 되는 게 있어요. 일단 밑에 보시면은 뭐 짜잘하게 뭐 스테이지 경험치 이런 거 있는데 올라가면은 일단 여기서부터 경량형 뭐 체스트나 뭐 이런 데 레그, 중량형 뭐 레그 이런 거 싹 다 갑자기 내구도 상승을 해줘요. 올라갈수록 직접적인 내 전투력을 올려줍니다. 영향이 커요. 특히 이거 예, 공격력의 예, 메카닉의 공격력 증가 무려 팔 레벨 되면 칠 퍼센트입니다. 이동기지 십 레벨 되면 더 높아지고 더 높, 계속 높아지죠. 올라가면은 뭐 또 쓸데없는 거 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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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또 예, 경량형 백, 백 공격력 증가, 예, 표준형 증가, 뭐 중량형 백, 백 공격력 증가, 갑자기 또 직접적인 전투가 전투력에 영향을 줍니다. 또 올라가면은 스킬 에너지 획득이 추가됩니다. 예, 또 보면은 또 있어요. 예, 또 올라가고 내구도 보너스 추가, 회피율까지 올라가고 또 올라가면은 갑자기 메카닉 방어력 증가까지 있어. 체력 증가도 있고 내구도 증가도 있고 올라가면 갈수록 보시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전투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우선적으로 전투 쪽을 보셔야 됩니다. 물론 시설업과 공용업도 틈틈이 찍어주면서 이런 재화 수급이 좀 빨라지게끔 만들면 좋긴 한데 사실상 이거 하나만 올리기도 바빠가지고 공용하고 시설업을 손댈 시간이 없습니다. 보시면은 이거 지금 뽑아내기 바빠요. <laughs> 이게 지금 뽑아서 한 번 업하는데 막 칠십 개 막 이런 식으로 들어버리는데 지금 뭐 다른 거 뽑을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현재.
그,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연구실, 예, 연구실 여기서는 그냥 전투 쪽만 계속 뽑아내는 걸로 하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레벨도 여기 개조도 특히 좀 많이 해주는 게 좋고요. 이 보시면은 뭐 연구실 레벨업 사인데 최대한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그렇기 때문에 또 여기를 또 돌리려면은 또 재료가 많이 필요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또 재료가 많이 들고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원래 이제 이동기지 자체가 빨리 하고 싶어도 빨리 할 수가 없는 컨텐츠입니다. 이 부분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부분은 꾸준히 뭐 세 시간 간격으로 한 번씩 체크해 주면서 자원 수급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자원 수급 열심히 하고 얻어가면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 뭐 그 또 질문 중에서 함교 레벨을 그렇게 어떻게 빨리 오르냐 올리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뭐, 어, 뭐 진짜 뭐가 없어요. 그냥 함교 레벨 올릴 때 필요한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거 조건을 채워서 예를 들어 뭐 팔 레벨 올라가려면은 뭐 칠 레벨 올라가려면은 여기를 강화해라. 그럼 강화하고, 또 어디 하면 강화해라. 그럼 강화하고, 이런 수밖에 없습니다. 그 와중에서 그 와중에 중간에 아마 식량하고 물이 좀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틈틈이 물하고 식량 쪽 강화 좀 해줍시다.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식량하고 물이나 뭐 전기나 부족할 일이 없어요. 어지간해서 진짜. 그리고 특히 에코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거 돌린다고 손해볼 거 하나도 없으니까 하루 여섯 시간까지 돌릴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최대로 땡겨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숙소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되면은 숙소에 좀 집어넣을 일이 많거든요. 여기 다른 데들 다 열었다, 열다 보면은 두 명씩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세 명씩 들어가고 뭐 두 명 들어가고 뭐 세 명 들어가고 막 들어가다 보니까 좀 은근히 순환이 좀 힘듭니다. 특히 기력 쪽 애들이 좀 많이 필요한데, 식량 창고나 여기 발전소에 기력 애들이 필요한데, 기력 애들은 숫자가 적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빠르게 돌려주려면은 숙소까지도 좀 최소한 네 곳 정도는 이 렙까지는 뚫어줘야지 조금 잘 굴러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요약하자면은 이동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 바로 연구실, 그리고 기술 연구에 있는 공용도 아니라 시설도 아니라 전투업, 나머지는 천천히 따라가는 대로 올려라가 되겠습니다.